자, 이것도 규칙을 볼게요. I, 유명한 문제죠. <clears throat> 이 아이 제곱, 삼 아이 세제곱, 사 아이의 네 제곱, 오 아이의 다섯 제곱, 육 아이의 여섯 제곱, 칠 아이의 일곱 제곱, 팔 아이의 여덟 제곱 이렇게. 자, 계산해보면 얘는 i죠. 이건 마이너스 이고요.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고 사가 됩니다. 오 아이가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고 마이너스 칠 아이가 되고 팔이 됩니다. 그럼 얘네들을 더한 결과 얼마냐면 이 빼기 이 아이야. 얘네들을 더한 결과가 얼마? 이 빼기 이 아이야. 아, 그러네. 어, 항상 이렇다는 얘기지, 그치? 그러면은 역시 오십 번째니까 얘는 사 곱하기 십이 한 다음에 나머지 두 개가 더 남을 거 아니냐, 그죠? 그러면은 요게 몇 번 있어? 열두 번. 그리고 뒤에는 사십구 아이 사십구 승, 오십 아이 오십 승 이렇게 남을 거란 얘기죠. 그러면 자, 이십사 빼기 이십사 아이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얼마예요? 이, 이게 지금 i란 말이에요. 플러스 사십구 아이야. 그지? 왜? 사십팔까지가 일이잖아. 사십구 아이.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오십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따라서 쟤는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고, 되겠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네. 이렇게. 됐어요? 따라서 마이너스 이십육,